오빠 오늘 카레 돼요?
아, 돼요. 오세요.
네, 그 야채 카레 해가지고 하나가.
야채 하나 드릴까요?
예, 지금 갈게요.
알겠습니다. 네.
카레. 맛있겠죠? 여기 맛있어. 이 집 맛있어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시 한번. 이태원, 보광동이라니까? 뭐 이렇게요. 감자, 당근, 그리고 파. 맛있어요. 역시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역시, 역시. 맛있다. 다음에는 모든 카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모든 카레를 먹어볼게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. 맛있어. 심하게 한다 하네. 내가 오늘 딱 맞춰왔네. 이제 맞추는 거예요?
네?
맞추는 거예요?
네, 이제 마감.
내가 딱 맞춰왔네. 물컵도 귀엽다. 7,000원. 가격은 7,000원. 잘 먹고 와요, 오빠.
예, 들어가세요.
네.